중국 대륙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베이징 언어대학교 교수가 우연히 발견한 놀라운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이 중국 한자를 압도하는 체계성을 보여준 것입니다. 소식을 접한 기존 학계는 즉시 조직적인 압박과 견제를 시작했고 대학 본부까지 흔들며 진실을 묻으려 했습니다. 결국 직접 한국을 방문해 한글 전문가들과 만나 실제 문자 체계를 확인하고 객관적 연구와 명백한 언어학적 우위 앞에서 충격적인 진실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결국 중국 학계는 처절하게 깨닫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믿어왔던 한자 우월성이 얼마나 철저히 편견이었는지, 문화 도용국이라고 무시하던 대한민국이 사실은 조선시대부터 꾸준히 발전시켜온 진정한 문자 체계의 창조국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진실을 찾으려는 용기 있는 학자 한 명이 만들어낸 거대한 변화, 중국 언어학계를 뒤흔든 바로 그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저는 베이징 언어대학교 언어학과 교수 리샤오밍입니다. 가을 오후에 따스한 햇살이 창문 너머로 스며들어오는 그 순간 저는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한 편의 논문을 완성하고 있었어요. 제목은 한자 문명의 우월성과 동아시아 문화권에서의 역할이었죠. 제 눈빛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삼십팔 년을 살아오면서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한자야말로 세계 최고의 문자라는 것 말이에요. 제 책상 위에는 조부의 사진이 놓여 있었어요. 조부는 한국 전쟁 당시 중국인민지원군으로 참전했던 분이었죠. 어린 시절부터 조부에게 들어온 이야기들이 제 의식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우리 문화를 베껴간 나라야. 한글이라는 것도 결국 우리 한자에서 나온 것이지. 조부의 말씀은 저에게 진리나 다름없었어요. 그 영향으로 저는 한국을 문화도용국으로 인식하고 있었죠. 연구실 문이 열리며 동료 교수인 장웨이가 들어왔습니다. 장웨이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손에는 막 인쇄한 듯한 자료들을 들고 있었죠. 샤오밍, 이것 좀 봐. 방금 유네스코에서 발표한 자료야. 장웨이가 건넨 자료를 보는 순간 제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는 한글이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거든요. 저는 자료를 읽어가며 점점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한글의 창제 원리가 과학적이라는 내용, 표음 문자로서의 체계성이 뛰어나다는 분석, 배우기 쉬운 문자라는 평가, 모든 것이 제 신념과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이럴 수가 없어. 한글은 우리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인데 어떻게 더 과학적일 수가 있지? 제 목소리에는 억누를 수 없는 불만이 묻어났어요. 장웨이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샤오밍, 이 자료를 보니까 한글에 대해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저는 장웨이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았어요. 웨이, 자네도 이런 서구에 편향된 시각에 현혹되는 건 아니겠지? 우리 한자 문명이 얼마나 위대한지 자네도 잘 알잖아. 제 반응은 예상보다 격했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민족적 자존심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중국의 한자 문명이 동아시아 문화의 뿌리라는 믿음, 그리고 다른 문자들은 모두 한자에서 파생된 열등한 형태라는 생각이 뼛속까지 스며들어 있었죠. 특히 한국에 대한 감정은 복잡했습니다. 조부의 영향으로 형성된 반감과 더불어 한국이 중국 문화를 차용하면서도 독창성을 주장한다는 인식이 강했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유네스코 보고서의 내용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죠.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라는 평가. 그것은 제 학문적 신념과 민족적 자존심을 동시에 건드리는 것이었어요. 창밖으로 베이징의 야경이 보였지만 제 마음은 어두웠습니다. 제가 평생 추구해온 학문적 가치관이 흔들리는 것 같았거든요. 다음 날 아침 학과 회의실에서 열린 정기 세미나에서 장웨이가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동료 여러분, 저는 한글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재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회의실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죠. 저를 포함한 다른 교수들의 시선이 모두 장웨이에게 집중됐습니다. 장웨이는 어제 보여준 유네스코 자료를 다시 꺼내들었어요. 한글이 단순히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가 아니라 독창적인 표음 체계를 가진 과학적 문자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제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동료가 이런 말을 하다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학과장인 천리화 교수가 눈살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웨이 교수, 그런 서구 중심적 시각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위험하지 않겠어요? 우리 중국 학계의 입장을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회의실 분위기가 냉랭해졌죠. 저는 속으로 안도했습니다. 적어도 학과장은 제 편이었거든요. 하지만 장웨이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하지만 학자로서 객관적 사실을 외면할 수는 없잖아요. 만약 한글이 정말로 과학적인 문자라면 우리도 그것을 인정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제 안에서 분노가 끓어올랐습니다. 어떻게 중국 학자가 한국 문자를 옹호할 수 있단 말인가요? 세미나가 끝난 후 저는 장웨이를 따로 불러냈습니다. 웨이, 자네 정말 미쳤어? 중국 학자가 한글을 옹호한다고. 우리 조상들과 문화에 대한 모독이야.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장웨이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샤오밍, 나는 단지 학문적 진실을 추구하는 것뿐이야. 민족 감정과 학문은 별개가 아닐까? 그날 이후로 학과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동료들은 저를 보며 속삭였어요. 리 교수가 장웨이 때문에 화가 많이 났나 봐. 한글 문제로 학과가 둘로 나뉘는 것 같네. 저는 점점 고립되어가는 느낌이었죠. 장웨이를 지지하는 젊은 교수들과 저를 지지하는 기존 교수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선이 그어졌습니다. 며칠 후 베이징 대학교 동아시아학과에서 연락이 왔어요. 리 교수님, 한글 관련 논란이 있다고 들었는데 우리 학과에서는 확고한 친중 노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혹시 협력할 기회가 있을까요? 제게는 위로가 되는 말이었지만 동시에 부담스러웠습니다. 학문적 논쟁이 정치적 색깔론으로 번지고 있었거든요. 제 마음속에서는 여러 감정이 교차했어요. 학자로서 객관적이어야 한다는 책임감과 민족적 자존심이 충돌했습니다. 정말로 한글이 과학적인 문자라면 학자로서 그것을 인정해야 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그렇게 되면 제가 평생 주장해온 한자 우월론이 무너지게 되는 거죠. 밤늦게 연구실에서 혼자 있을 때 저는 유네스코 보고서를 다시 꺼내보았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증명하는 여러 근거들이 나열되어 있었어요. 자음과 모음의 체계적 구성, 음성학적 원리에 따른 문자 형태, 조합의 규칙성. 읽어갈수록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 조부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어요. 한국은 우리를 침략한 원수의 나라야. 그들의 문화를 인정하는 것은 조상에 대한 배신이지. 하지만 동시에 제 안에 또 다른 목소리가 속삭였습니다. 진실을 외면하는 것이 정말 올바른 학자의 자세일까? 제 내면의 갈등은 깊어져만 갔습니다. 학문적 객관성을 추구해야 하는 학자의 양심과 깊이 뿌리내린 민족적 편견 사이에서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이런 상황에서 제가 내려야 할 선택은 무엇일까요? 이런 혼란스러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 저는 한글에 대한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물론 제 목적은 분명했어요. 한글의 허점을 찾아서 유네스코 보고서의 주장을 반박하는 것이었죠. 한자의 우월성을 증명하고 장웨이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무너뜨리려는 것이었습니다. 연구실 책장에서 먼지가 쌓인 한국어 관련 서적들을 꺼냈어요. 대부분 십여 년 전 구입했지만 제대로 읽어보지 않았던 책들이었죠. 처음에는 편견을 가지고 접근했습니다. 어차피 한자에서 파생된 문자인데 뭐가 그리 대단할까 하는 생각으로 말이에요. 하지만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제 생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훈민정음 해례본을 분석해보니 단순히 기존 문자를 모방한 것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음 문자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다는 사실, 모음 문자가 천지인의 철학을 바탕으로 체계화되었다는 점이 놀라웠어요. 특히 음성학적 관점에서 한글을 분석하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조음 위치와 조음 방법에 따라 자음을 분류하고 각각의 문자 형태가 실제 발음 기관의 모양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했죠. 이는 현대 음성학의 원리와 정확히 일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오 세기에 이런 과학적 접근이 가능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어요. 더 놀라운 것은 한글의 조합 원리였습니다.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서 음절을 만드는 방식이 체계적이고 규칙적이었어요. 한자처럼 각 글자마다 다른 형태를 외워야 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 원리만 이해하면 무한히 확장 가능한 구조였죠. 이런 효율성은 한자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특징이었습니다. 중국 고대 문헌들을 뒤져보기도 했어요. 혹시 한글이 중국 문자의 영향을 받았다는 증거를 찾을 수 있을까 해서였죠. 하지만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명나라 시대의 기록들을 보면 조선의 새로운 문자에 대해 독창적이라고 평가하는 내용들이 있었어요. 심지어 일부 중국 학자들은 한글의 체계성을 높이 평가하는 기록도 남겼더군요. 연구를 진행하면서 제 마음은 점점 복잡해졌습니다. 한글의 허점을 찾으려고 시작한 연구였는데 오히려 한글의 장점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었어요. 특히 외국인들이 한글을 배우는 속도가 다른 문자들에 비해 현저히 빠르다는 통계 자료를 보면서 더욱 당황스러웠죠. 어느 날 밤 저는 연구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심각한 깨달음에 직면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한글에 대한 지식이 대부분 편견에 기반한 것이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한글이 한자에서 파생된 열등한 문자라는 생각, 그것은 근거 없는 추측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여전히 제 안에서는 저항감이 일어났습니다. 설령 한글이 과학적인 문자라고 해도 한자의 철학적 깊이와 문화적 가치를 따라올 수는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었어요. 한자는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중국 문명의 정수를 담고 있는 그릇이라고 여겼거든요. 그런데 한글 연구를 계속하면서 또 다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글 역시 단순한 표음 문자가 아니라 깊은 철학적 사상을 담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천지인 사상, 음양오행 사상이 문자 체계에 녹아들어 있었죠. 이는 한글이 동양 철학의 토대 위에서 창조된 문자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제 기존 신념과 새로운 발견 사이에서 갈등은 깊어져만 갔어요. 학자로서 객관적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책임감과 평생 믿어온 신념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충돌했습니다. 연구를 계속하던 중 베이징 대학교 언어학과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천리화 학과장의 긴급 호출이었어요. 학과장실에 들어서자마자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꼈죠. 천리화 학과장의 표정이 평소보다 훨씬 엄숙했거든요. 샤오밍, 자네가 요즘 한글 연구를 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사실인가? 천리화 학과장의 목소리에는 경계심이 묻어 있었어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제가 한글의 허점을 찾기 위해 연구하고 있다는 걸 설명드려야 할까요? 학과장님, 저는 한글의 문제점을 지적하기 위해 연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천리화 학과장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어요. 샤오밍, 지금은 매우 민감한 시기야. 한중 관계도 복잡하고 무엇보다 우리 중국 학계에서 한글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 연구를 중단하는 게 어떨까? 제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학문적 연구마저 정치적 고려에 의해 제약받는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며칠 후 대학 본부에서 공문이 내려왔어요. 중국 전통문화 우월성 강화 정책에 따라 외국 문화에 대한 무분별한 연구는 자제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죠. 이는 명백히 제 한글 연구를 겨냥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한글의 장점을 연구한다는 소문이 퍼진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한국의 세종학당 재단에서 중국 학자들을 대상으로 한 한글 연구 초청 프로그램 공문이 도착한 것이죠. 한글의 과학성과 독창성에 대한 국제 학술 교류라는 주제였습니다. 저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적인 고민이 많았습니다. 만약 한국에 가서 한글 연구를 한다면 중국 내에서 제 입지가 어떻게 될까요? 이미 학과에서는 제가 친한파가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었거든요. 특히 조부의 영향으로 형성된 가족 내 반한 정서를 생각하면 더욱 부담스러웠어요. 어머니에게 한국 방문 계획을 말씀드렸을 때 반응이 격했습니다. 샤오밍, 내 할아버지가 그 나라와 싸우셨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니? 조상을 배신하는 일이야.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가족의 반대는 예상했지만 이렇게까지 격한 반응일 줄은 몰랐죠. 제 내면에서는 치열한 갈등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학자로서 진실을 추구해야 한다는 사명감이 있었어요. 제가 연구한 결과 한글은 분명히 과학적이고 독창적인 문자였거든요. 이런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한국에 가봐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개인적, 사회적 위험도 고려해야 했어요. 중국 내에서 제 학문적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 있었죠. 이미 동료들 사이에서는 제가 서구에 편향된 시각에 현혹되었다는 시선이 있었거든요. 한국까지 가서 연구한다면 그런 시선은 더욱 강해질 것이었습니다. 며칠 밤을 고민한 끝에 저는 결심을 내렸습니다. 학자로서 진실을 외면할 수는 없다는 것이었어요. 설령 개인적인 손해가 따르더라도 객관적인 연구를 통해 한글의 실체를 확인해 보겠다고 다짐했죠. 제 안의 학자적 양심이 민족적 편견보다 강했던 것 같아요. 세종학당 재단에 참가 의사를 전달하면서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기대와 불안이 교차했어요. 한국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 제가 지금까지 믿어온 것들이 얼마나 더 흔들리게 될까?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한 것 같았습니다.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약하면서 저는 떨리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어요. 이 여행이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전혀 예상할 수 없었거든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예상치 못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공항 곳곳에 걸린 한글 안내판들이 눈에 들어왔는데 그 체계성과 가독성이 놀라웠어요. 중국어, 영어와 함께 표기된 한글이 오히려 가장 명확하고 깔끔하게 느껴졌죠. 단순한 문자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실용적일 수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로 향하는 공항철도 안에서도 저는 계속 한글 표기를 관찰했어요. 복잡한 지명이나 외래어도 한글로 표기하면 발음이 명확하게 전달되더군요. 베이징에서 외국인들이 중국어 발음을 배우는 어려움을 생각해보니 한글의 표음 기능이 얼마나 효율적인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국립한글박물관이었어요. 박물관에 들어서자마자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과정이 상세히 전시되어 있었죠. 특히 훈민정음 해례본의 원본을 보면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십오 세기에 이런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문자 창제가 가능했다는 것이 경이로웠어요. 전시관에서 만난 박물관 해설사의 설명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소리를 적는 문자가 아니라 발음 기관의 원리를 철학적으로 해석한 문자예요. 자음 글자 하나하나가 입, 혀, 치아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거든요. 저는 그동안 이런 세밀한 원리를 전혀 알지 못했다는 사실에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글의 확장성이었어요.
기본 자모 스물네 개로 모든 한국어 소리를 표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외국어 발음도 상당히 정확하게 표기할 수 있다는 점이었죠. 중국어의 성조까지도 한글로 표기하는 방법이 개발되어 있다는 걸 알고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박물관에서 외국인들이 한글을 배우는 모습도 목격했어요. 유럽에서 온 관광객들이 한글 체험 코너에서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써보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금세 원리를 파악하고 있었죠. 이렇게 쉬운 문자는 처음 봐요. 라는 한 독일인 관광객의 말이 제 귀에 계속 맴돌았습니다. 다음 날에는 서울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방문했어요. 김학도 교수와의 만남이 예정되어 있었죠. 김학도 교수는 한글학 분야의 권위자로 저보다 다섯 살 많은 학자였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김학도 교수의 따뜻한 환대에 놀랐어요. 중국 학자에 대한 경계심이나 적대감을 전혀 느낄 수 없었거든요. 김학도 교수와의 대화는 제게 새로운 관점을 열어주었습니다. 리 교수님, 한글과 한자는 경쟁 관계가 아니에요. 각각의 고유한 특성과 장점이 있죠. 한자는 의미 중심의 문자로서 깊은 철학적 함의를 담고 있고, 한글은 소리 중심의 문자로서 효율적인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해요. 김학도 교수의 말은 제가 그동안 가졌던 이분법적 사고를 깨뜨렸습니다. 특히 김학도 교수가 보여준 연구 자료들은 충격적이었어요. 한글이 단순한 표음 문자가 아니라 철학적 세계관을 담은 문자라는 점이었죠. 천지인 사상에 따른 모음 체계, 오행 사상이 반영된 자음 분류, 그리고 음양의 조화를 추구하는 글자 구성 원리까지 이 모든 것이 동양 철학의 정수를 담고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단순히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든 것이 아니라 우주의 원리를 문자에 담아내려 했어요. 그래서 한글을 우주문자라고 부르는 학자들도 있죠. 김학도 교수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한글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하루 종일 본 것들을 정리하면서 저는 깊은 혼란에 빠졌어요. 제가 그동안 알고 있던 한글이 얼마나 피상적이고 편견에 가득 찬 것이었는지 깨달았거든요. 한글은 결코 한자의 아류가 아니었습니다. 독창적이고 과학적이며 동시에 철학적 깊이까지 갖춘 완성된 문자 체계였어요. 한국에서의 연구가 계속되면서 베이징의 대학에서는 점점 초조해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같이 걸려오는 전화가 그것을 증명했어요. 샤오밍, 언제 돌아올 건가? 학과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어. 천리와 학과장의 목소리에는 불안감이 묻어 있었죠. 하지만 정작 심각한 것은 대학 본부에서 내려온 공문이었습니다. 리샤오밍 교수는 즉시 귀국하여 연구를 중단할 것. 중국 학자가 외국 문화를 무분별하게 찬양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내용이었어요. 제가 한글을 연구한다는 소식이 상부에까지 보고된 모양이었습니다. 더욱 당황스러운 것은 가족들의 반응이었어요. 어머니가 울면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샤오밍, 내가 한국에 가서 뭘 하고 있는지 온 동네에 소문이 났어. 할아버지가 살아계시면 얼마나 실망하셨겠니?
조부에 대한 언급은 제 가슴을 아프게 했어요. 사촌형인 리다웨이도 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샤오밍, 너 정말 미쳤구나. 중국 학자가 한국 문자를 연구한다고 민족의 배신자가 되고 싶어? 가족들의 거센 반대는 제 마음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죠. 제가 추구하는 학문적 진실과 가족의 기대 사이에서 깊은 갈등을 느꼈습니다. 그런 와중에 김학도 교수는 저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어요. 리 교수님, 진정한 학자라면 압박에 굴복해서는 안 되죠. 객관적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것이 학자의 도리입니다. 김학도 교수의 격려는 제게 용기를 주었지만 동시에 부담감도 안겨주었어요. 한국 연구진들의 개방적인 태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세종학당 재단의 연구원들은 제가 중국 학자라는 이유로 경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한중 학술 교류가 더욱 활발해지길 바란다며 적극적으로 자료를 공유해 주었죠. 이런 모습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특히 한글학회에서 만난 박정수 연구원의 말이 깊이 와닿았어요. 리 교수님, 한글 연구는 한국만의 것이 아니에요. 전 세계 언어학자들이 함께 연구해야 할 인류의 문화유산이죠. 이런 포용적인 자세는 제가 중국에서 경험했던 배타적 분위기와 대조적이었습니다. 연구를 진행하면서 저는 점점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한글은 분명히 과학적이고 독창적인 문자였습니다. 더 나아가 현대 디지털 시대에 최적화된 문자라는 것도 알게 되었죠. 컴퓨터 입력, 모바일 기기 사용에서 한글의 효율성은 다른 문자들을 압도했거든요. 하지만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한다는 것은 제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 분명했어요. 중국 내에서 제 학문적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 있었죠. 이미 베이징 대학교에서는 제 강의를 다른 교수로 대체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서울 시내를 혼자 걸으면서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한강을 바라보며 제 인생의 갈림길에 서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학자로서의 양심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현실적 이익을 택할 것인가. 이 선택은 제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것이었어요. 그때 제 머릿속에 김학도 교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진리는 국경을 초월하는 것이에요. 학자라면 진리 앞에서 겸손해야 하죠. 그 순간 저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설령 개인적인 손해가 따르더라도 제가 발견한 진실을 세상에 알리겠다고 말이에요. 베이징으로 돌아가는 비행기표를 예약하면서 제 마음은 무거웠지만 동시에 결연했습니다. 이제 정말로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제가 평생 믿어온 것들과 새롭게 발견한 진실 사이에서 저는 후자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베이징으로 돌아온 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차가운 현실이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대학까지 가는 길에 받은 동료들의 시선이 따가웠어요. 한국에서 무엇을 배워왔는지 궁금하다는 빈정거림 섞인 말들이 제 귀에 들려왔죠. 베이징 언어대학교에서는 제게 특별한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한글의 문제점과 한자의 우월성이라는 주제로 특별 강연을 하라는 것이었어요. 학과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 교수들과 중국 언어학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사실상 제가 한국에서 무엇을 했는지 공개적으로 해명하라는 뜻이었죠.
강연 준비를 하면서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대학 측에서 원하는 것은 분명했어요. 한글을 비판하고 한자의 우월성을 재확인하는 내용이었죠. 이미 강연 제목까지 정해져 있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한국에서 발견한 진실과는 정반대되는 내용이었습니다. 강연 당일 대강당은 가득 찼어요. 천리화 학과장을 비롯해 베이징대, 칭화대 교수들까지 참석했습니다. 장웨이도 앞자리에 앉아 제게 복잡한 눈빛을 보내고 있었죠. 분위기는 마치 재판정 같았어요. 제가 피고석에 앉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강연이 시작되고 저는 예정된 발표 자료를 보면서 망설였어요. 한글을 폄하하고 한자를 찬양하는 내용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죠. 하지만 제 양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직접 확인한 한글의 과학성과 독창성을 부정할 수는 없었어요. 존경하는 동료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객관적 연구의 중요성입니다. 저는 예정된 발표 내용을 과감히 바꿨어요. 한글을 직접적으로 찬양하지는 않았지만 모든 문자 체계를 객관적으로 연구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강당 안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변했어요. 천리화 학과장의 얼굴이 굳어졌고 다른 교수들도 당황한 기색 이역역했습니다. 제가 예상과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모두가 눈치챘거든요. 하지만 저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학자라면 편견에 사로잡히지 말고 사실에 근거해 연구해야 합니다. 어떤 문자든 그 고유한 특성과 가치를 인정해야 하지 않을까요? 제 말이 끝나자 강당은 어색한 침묵에 휩싸였어요. 박수는 듬성듬성 나왔지만 대부분은 당황한 표정이었죠. 강연이 끝난 후 예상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천리화 학과장이 제게 다가와 화난 목소리로 말했어요. 샤오밍, 무슨 짓을 한 거야? 우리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니었어. 다른 교수들도 실망스럽다는 표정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도 일어났어요. 몇몇 젊은 교수들이 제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리 교수님, 용기 있는 발표였어요. 저희도 객관적 연구에 관심이 있습니다. 장웨이도 눈빛으로 지지를 표현해 주었죠. 모든 사람이 저를 비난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며칠 후 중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제 강연에 대한 논란이 조용히 시작되었어요. 일부는 비판적이었지만 의외로 많은 젊은 네티즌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중국 학자도 객관적으로 연구해야 한다는 댓글들이 눈에 띄었어요. 더 놀라운 것은 한중 언어학 교류에 대한 제안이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서울의 한 연구기관에서 정기적인 학술 교류를 제안해왔어요. 제 강연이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낸 것이었죠. 비록 직접적으로 한글을 찬양하지는 않았지만 객관적 연구의 필요성을 주장한 것만으로도 변화의 바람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조부의 사진을 바라보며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조부께서 원하셨던 것과는 다른 길을 걷고 있었지만 학자로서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강연 이후 몇 달이 지나면서 제 주변 상황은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학과 내에서 저에 대한 시선이 차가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특히 젊은 교수들과 대학원생들 사이에서 객관적 언어학 연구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죠. 한중 언어학 교류 학회가 정기적으로 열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시작된 모임이었지만 점차 규모가 커졌습니다. 김학도 교수를 비롯한 한국 학자들과 저를 포함한 중국 학자들이 만나 순수한 학문적 토론을 나누었죠. 이런 교류를 통해 저는 학자로서 더욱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과의 관계도 서서히 회복되었어요. 처음에는 어머니와 사촌형들이 제게 실망했지만 제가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학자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제가 한중 언어학 교류의 중심 인물이 되면서 가족들도 자랑스러워했어요. 어머니가 어느 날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샤오밍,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내가 훌륭한 학자가 되어가는 것 같구나. 할아버지도 천국에서 자랑스러워 하실 거야. 어머니의 이해와 지지는 제게 큰 힘이 되었어요. 중국 내에서도 한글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한글의 과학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어요. 제가 운영하는 온라인 강의에도 많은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편견 없는 언어학 연구라는 주제로 진행한 강의는 예상보다 큰 호응을 얻었죠. 장웨이와는 더욱 가까워졌어요. 그는 제가 용기 있는 선택을 했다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샤오밍, 자네가 보여준 학자적 양심이 우리 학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켰어. 이제 더 많은 동료들이 객관적 연구의 중요성을 깨닫고 있어. 장웨이의 말은 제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베이징 언어대학교에서도 제 입지가 안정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문제 교수로 여겨졌지만 국제적인 학술 교류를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대학 측에서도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천리화 학과장도 샤오밍의 학문적 성취를 인정한다며 화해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무엇보다 제 자신이 가장 크게 변했어요. 민족적 편견에 사로잡혀 있던 과거의 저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어떤 문화나 언어든 그 고유한 가치를 인정하고 객관적으로 연구하는 학자가 되었죠. 한글 연구를 통해 얻은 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진정한 학자 정신이었어요. 최근에는 동아시아 문자 체계의 다양성과 독창성이라는 주제로 새로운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한자, 한글, 가나 등 동아시아의 다양한 문자들을 비교 연구하는 프로젝트예요. 이 연구를 통해 각 문자의 고유한 특성과 가치를 알리고 싶습니다. 김학도 교수와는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한중 언어학 비교 연구라는 제목의 책을 함께 쓰고 있죠. 이 책이 출간되면 한중 학술 교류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나라 학자들이 편견 없이 협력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지금 돌이켜보면 한글 연구를 시작했던 그 순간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처음에는 한글의 허점을 찾으려 했지만 결국 제 안의 편견을 발견하게 되었죠. 진정한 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고정관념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진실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객관적이고 공정한 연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학문에는 국경이 없다는 믿음으로 동아시아 언어학 발전에 기여하고 싶어요. 그것이 진정한 학자로서 제가 걸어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